자, 안녕하세요. 날아라마징가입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이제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제 일주일 정도, 아, 뭐 일주에서 이 주 정도 될 수도 있는데요. 이번에 이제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처음에 지누스고요. 자, 지누스. 지누스고 그 현재가가 지금 구만 육백 원 정도거든요. 구만 육백 원인데 이게 아마 팔만 오천 원 정도까지, 어, 이 시점에서, 이 시점에서 얘가 살짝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얘가 팔만 오천 원 정도까지 내려와서 반등이 된다. 그러면 일단은 그냥 손절을 하실, 손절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얘가 만약에 여기서 이제 올라간다 그러면 그 올라가는 시점은 본인이 잘 알아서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손절가는 팔만 오천백 원 정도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은요. 자, 메디포스트인데요. 자, 메디포스트도 아까 이제 그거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지금 현재 삼만 천, 삼만 천구백오십 원 이고 이제 삼만, 아까하고 설명은 좀 비슷합니다. 어, 손절가는, 손절가는 삼만 삼백오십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번에는 두산밥캣. 자, 두산밥캣인데 이것도 어, 지금 현재가는 삼만 이천오십 원 정도인데 여기 손절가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. 얘가 이제 만약에 여기서 떨어진다고 하면 살짝 반등이 됐을 때는 일단 나오는 게 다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, 어, 지누스하고, 자, 지누스, 메디포스트, 메디포스트, 그 다음에 두산밥캣, 밥캣, 이렇게 세 가지, 어, 관심 종목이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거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